안녕하세요. 큰곰자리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집은 신월곡 1구역 재개발 진행과 함께 더욱 주목받고 있는 입지의 주상복합 아파트 길음역 초역세권 길음서희스타힐스 로열층 전용면적 67제곱미터 남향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의 타워형으로 수납 공간이 정말 풍부하고 조망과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. 지하철 4호선 길음역이 바로 앞인데다 현대백화점도 가까워서 생활이 정말 편리하고 길음 서희스타힐스를 둘러싸고 있는 신월곡 1구역 재정비 사업이 완료가 되면 그 가치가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게 확실한 집이기도 합니다. 살기도 좋고 미래 가치도 높은 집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세부 정보를 확인하시거나 큰곰자리 부동산으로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길음서희스타힐스.